겨드랑이에 손 끼워주시고 서서히 목 뒤에 깍지 낍니다. 자, 앞에 줄을 손 내리시고 다리 쭉 뻗어서 발목을 잡아주시고 뒷줄도 손 내리시고 앞으로 숙여줍니다. 천천히 구십 도로 숙여주세요. 후 올라오시고, 자, 등 뒤에 손 짚으시고, 자, 뒷줄은 허리에 손 올리시고 아랫배 쭉 내밀어줍니다. 후 바로 하시고 자리에 앉으셔서 다리 좌우로 넓게 벌립니다. 자, 허벅지 쫙 펴주시고, 자, 왼쪽으로 허리 틀게 합니다. 왼쪽, 자, 오른쪽, 자, 바로 하시고 허벅지 안쪽에 혈점을 꼭꼭 만져주십니다. 자, 살살 두드려주세요. 자, 뒤쪽 엉덩이, 자, 허벅지도 두드려주시고, 자, 바로 하시고, 자, 만세 하시고, 왼쪽으로 허리 틀어서 왼쪽으로 숙여서 발끝 쭉 밀고 당기고 좌우로 흔들흔들 바로 하시고, 또 만세. 오른쪽으로 허리 틀어서 밀고 당기고 좌우로 흔들흔들 바로 하시고, 손 무릎에 하시고 천천히 앞으로 숙여줍니다. 하나, 후 올라오셔서 등 뒤에 손 짚으시고 단전 들어서 좌우로 위로 쭉 올리시고 후 바로 하시고, 다시 한번 숨 들이마시고 앞으로 천천히 숙여줍니다. 후 올라오셔서 등 뒤에 손 짚으시고 단전 쭉 들어서 좌우로 위로 쭉 올리시고 후 서서히 발바닥 마주댑니다. 자, 무릎을 눌렀다가 붙여주시고 무릎을 눌렀다가 붙여주시고, 자, 무릎 벌리시고 손으로 발목을 잡습니다. 자, 앞으로 살짝 숙였다가 발 들었다가 앞으로 살짝 숙였다가 발 들었다가 숙였다가 발 들었다가. 자, 바로 하시고 양손 깍지 끼셔서 발가락 끝을 굽혀집니다. 허리 쭉 펴시고 숨 들이마시고 편안하게 앞으로 숙여줍니다. 하나, 둘, 올라오시고 다시 앞으로 숙여주시고 왼쪽으로 바라보시고 올라오시고 다시 앞으로 숙여주시고 오른쪽 바라보시고 후, 바로 가보자 합니다. 자, 등 뒤로 깍지 끼시고 왼쪽으로 허리 틀어서 천천히 내려가시고 올라오시고 다시 오른쪽으로 허리 틀어서 천천히 내려가시고 올라오시고, 자, 정면으로 내려가시고, 자, 올라오셔서 좌우로 흔들흔들 흔들어줍니다. 자, 다시 한번 앞으로 숙여주시고 세워서 좌우로 흔들흔들 해주시고 바로 자, 목뒤 깍지 끼시고 왼쪽으로 옆구리 숙이기 합니다. 하나, 둘, 오른쪽으로 하나, 둘. 자, 손 내리시고 왼쪽으로 허리 틀기 합니다. 왼쪽으로 허리 틀기. 자, 오른쪽으로 허리 틀기. 자, 바로 하시고 다리 풀어서 흔들어줍니다. 등 뒤에 손 짚으시고, 자, 발, 발가락 부딪히기 하시고, 자, 천천히 일어나셔서 차렷하시고 발, 어깨 넓이 발 십일 차 하시고, 자, 숨 들이마시고 아랫배 내미시고 숨 들이마시고 옆으로 팔 벌리시고 후 내쉬고 다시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자, 발 붙이시고, 자, 확장하시고 경례 바로.